네, 스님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그 해바칼슘 드시고 어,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다고 하는데요.
예.
어, 어떤 회복의 경험이 있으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음, 저는 동국대학병원에서 처음에 폐결절 사기를 받았고, 그 다음에 대장암도 받았습니다. 받았고, 뭐, 완전히 저는 뭐 제대로, 그 뭐, 뭐랄까, 삶의 애착이 별로 못 느꼈는데, 우연한 그 동기부여를 내 아는 분 한 분이 헤라클 이 부분을, 해바칼슘을 소개를 하고, 그때 당시는 우리 회장님 몰랐어요.
해바칼슘?
그걸 두 개를 제가 일단 먹어봐라 먹고 나니 오 일째, 육 일째 되던 날부터 제가 산을 내려 올라가면 숨이 덜 가쁘고 첫째. 둘째로는 제가 위 산이 많습니다. 학교 강의를 하다 보면 위 산이 많았는데 이 대학을 보면 위에 흘리게 끼 산이 많아요. 근데 그것이 줄어들고, 둘째로는 그걸 먹고 나면 어떤 결과가 있노? 피부도 그때 당시에 또 신경도 많이 썼지만은 또 까맣어요. 지금도 까맣지만은 그때하고는 지금은 뭐 하늘과 땅 차이죠. 얼굴도 뿌리기도 하고 가르쳐 주대요. 그래 먹고 난 뒤에 이제 제가 형편이 좀 많이 어려웠을 때 그 우리 회장님인데 어떻게 아 번호를 전달하니까 그러면은 내가 그냥 드릴 때라면 드셔보세요. 먹고 났는데 그 한 박스를 그 지금 두 달 한 보름 한 구십 일 만에 그 지금 덜 돼가지고 그걸 다 먹었어요. 먹고 나니까 이상하게 얼굴이 첫째 피부가 내가 좋아졌고 또 스님이 피부 좋아진 의미가 아니고 그만큼 건강이 이제 돌아왔다는 거예요. 그 청신호가 와 오기를. 둘째로는 폐결절이 왔는데 그로부터 베타라크를 계속 이렇게 해서 구해서 먹었어요. 먹었는데 아, 그 다음부터 내가 약초도 산도라지도 좀 먹었죠. 근데 그것도 삼 킬로그램 먹고 있는데 뭐 이것저것 병행을 해서 먹다 보니까 이렇게 이천십팔 년도 받아가지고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일 날 동국대 병원에서 다시 폐 씨티를 찍으니까 진짜 깨끗한 정상적인 환경을 알 수 있어서 지금 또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회장님 뵙는 게 너무나 영광이고 또 이것을 많이 특히 아픈 사람을 위해서 그 많이 그 드실 수 있도록. 근데 그 가격이란 거는 나는 다른 내가 그 건강식품하고 대보면은 많이 저렴하다는 거예요. 저렴하고 일단 믿을 수 있다는 거. 처음에 저, 예, 예.
그 저렴할 때 가격이 얼마였나요?
그때는 난 가격은 잘못 얻어먹기 때문에, <laughs> 얻어먹기 때문에 가격은 모릅니다. 하여튼 그때 당시 우리가 처음에 할 때 육만 원, 칠만 원까지 가, 반병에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까지. 인터넷에서 칠만 오천 원 올라, 칠만 이천 원 올라왔었어요. 그런데 아픈 사람은 우리 회장님이 그냥 어떨 때는 그냥 아무것도 서비스를 그냥 해줬습니다.
예.
그래서 너무 고맙고, 뭐, 또 다른 거 물어보시면 좀,
방금 전에 말씀하신 그 대장암 그 말씀하셨는데 그건 어떻게요?
예, 예. 예, 예. 예, 그거는 뭐, 어디, 어디 된지 모르고, 이상하게 지금 너무 좋아지고, 그 용종들 자체도 지금은 완전히 정상인 만큼 못 돼도 정상으로 돌아와 있습니다, 지금.
아, 예.
너무 좋아요. 먹고 나니까. 특히 좋은 게 내가 내 거울을 보면은, 내 거울을 보면 나를 알 수 있잖아요. 내 얼굴을 보니, 정말 이건 내가 왜 이리 됐지는 모르겠어요. 그 저희들 스님이 다 화장품 사용을 안 하잖아요. 그런데도 얼굴이 밝아지고, 또 내 기분이 헤라클을 아침 저녁을 먹고 나면은 뭐라 그럴까. 아, 내가 이제는 건강해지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더 먹게 되고 더 열심히 먹게 됐습니다. 그렇게 됐습니다.
네, 어, 해바칼슘 통해서 건강 이렇게 찾으신 거 축하드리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젬마를 통해서 어, 우리 스님 계속 뵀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